아, 예쁘다.
린다페로 이거 얼마예요?
92만 원인데.
아, 진짜요?
안 예뻐.
비싼 거 보여주세요.
아, 아니, 안 예뻐, 안 예뻐.
<laughs>
46만 유튜버한테 100만 원 뜯겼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냐?
어. 어.
10kg 감량하면 사준다고? 158만 원이요.
<laughs> 집 갈게요.
<laughs> 아니, 어디 가세요?
더 맛있어.
맛있어?
응.
좋겠다 야.
한 입 먹어. 내가 이만큼 떼줄게.
아니, 안 먹어. 몇 시에 잤는데? 몇 시였지?
5시 넘어서 잤는데? 나 해 뜨고 잤어.
역시 부엉족. 부엉족이 뭐냐면은 저희가 만든 그건데, 일단은 새벽을 지킨다는 그 증거를 오랫동안 보여줘야 됩니다.
들어오실 분.
항상 소윤이랑 연락하는 시간은 항상 새벽이에요.
제이미 포유랑 에이블리도.
제이미 소윤은 항상 밖에서 봐요.
술 먹다가 마주치는 거예요.
네.
갑자기 겨울이 오빠가 나 제이미 포유 맞다 그래서 내가 엥? 어디서 이러면은 술 먹는 데 있는데? 이래서 내가 깜짝 놀라서 언니한테 연락하면 나 술 먹고 있는데? 이러면
얘기 안 한 것도 많아. 봤는데도 이제는 귀찮은 거야.
헐, 충격 같은 상상도 못한 정체.
뭐 한 거야?
상상도 못한 정체 몰라 이거? 이거 몰라?
응. 이 친구는 이제 뷰티 유튜버 하는 소윤이고요. 안경 같은 거 궁금하다 그래서 제가 자주 이용하는 안경 편집샵이 있어요. 그래서 안경 같이 보면서 제가 좀 골라주기로 해서 선글라스도 같이 볼 겸 나왔죠, 이태원에. 지금 비가 와서 이동하는 거는 못 찍었는데 제가 자주 가는 여기 안경샵이거든요. 실제로도 여기 보면은 좀 좋은 아이템 많아가지고 소윤한테 여기 추천해주려고 여기 왔어요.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안녕하세요. 너 여기서 고르고 싶은 거 하나 골라봐.
사주시나요?
아, 일단 골라봐.
왜요?
가격.
선물로 사주시나요?
아, 일단 골라봐.
제 생일이잖아요. 7월달에.
아, 그러니까 일단 골라봐.
여기
혹시 여기 세일하는 거 있어요?
저희 지금 이쪽
아, 이렇게 금태 약간 눈 살짝 비치는 게 좋아. 왜냐면 나는 메이크업을 하니까.
나는 이런 게 좀 더 뭔가 트렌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 이거 한번 써보세요.
어때?
이거는 얼마예요?
94,000원이에요.
이거 94,000원밖에 안 해요?
네, 지금 프로젝트로 여기 있는 거 다 지금 세일 상품이어가지고
너 이거 사. <laughs> 이거 잘 어울렸었어.
아, 이거 괜찮아? 아, 지금 세일이라고 해가지고.
<laughs> 아니, 이거 잘 어울렸어. 이 테이블 벗어나지 마.
왜? 나 여기 있어?
아, 뭐 테이블 벗어나지 마. 근데 이것도 영국 브랜드네.
아니, 근데 이거 엄청 예쁜데?
이 린다페로 이거 얼마예요?
린다 페로우?
92만 원인데.
어, 진짜요?
안 예뻐.
비싼 거 보여주세요.
아, 아니, 안 예뻐, 안 예뻐.
<laughs>
<laughs> 아, 여기 안경 별로 안 예뻐.
아니요, 비싼 거 보여주세요.
아, 이거 한번 써봐.
이거는 메이크업 할 때 써야겠다.
이건 얼마예요?
네, 21만 5천 원인데 해드리면 15만 원까지?
15만 원이요?
네.
이거 너무 별로야.
겨울님이 지갑이 좀 얇으신가 봐요.
예.
아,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? 더 볼 거야.
더 볼 거야? 더 비싼 게 어딨나 찾아볼 거야?
이것도 너무 예쁘다.
여자 최겨울이네.
<laughs> 저는 이게 계속 끌려요. 아까도 혼자 계속 한 3번 썼어요.
이게 지금 세일해서 얼마였죠?
9만.
94,000원.
50% 세일한 거죠.
60%로.
헉!
60%?
이럴 때 이런 걸 하는 거야, 오빠. 상상도 못한 정체. 이걸 하는 거야.
안 해.
예쁘다. 이것도 되게 예쁘다. 나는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.
그러면은 두 개? 린다페로랑 이거 하는데.
아, 그럼 이거를 내 돈으로 살게. 저거 오빠가 사자.
<laughs>
이게 약간 나는 좀 무난하게 어디를 놀러 가도 있잖아. 좀 해외가 아니더라도.
그러니까 이건 조금 데일리로 좀 많이 쓸 수 있는 느낌이고, 저거는 좀 해외용.
근데 내가 곧 해외를 가잖아. 해외를 갈 때 내 생일이잖아, 그지?
그래서 두 개 사준다고요. 예.
아, 이거 예쁘다.
야, 너 유튜브 제목 46만 유튜버한테 100만 원 뜯겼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냐?
어. 안경도 봐도 되나?
안경은 이제 2층에 있으니까 2층에서 편하게 보시면 돼요.
안경 갔다 와보자. 올라가면 안경 예쁜 거 많아.
너무 예뻐. 왜 이렇게 리액션이 없어?
네가 많으니까.
아, 그래?
내가 막 너무 예쁘지? 이럴 순 없잖아. 예뻐도 속으로 괜찮군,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. 이런
헐, 너무 예뻐.
너 뭐 얼굴 사이즈랑 잘 맞는 것 같아. 너 얼굴 작으니까. 이거 크로마츠예요?
와, 예쁘다.
네, 그럼 맞지.
크로마츠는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?
평균적으로 100만 원 중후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중후반대요? 옆에 보면
옆에가 크로마츠가 티가 엄청나네.
그러니까 나 크로마츠다 하는 안경인 것 같아.
써봐. 내가 들어줄까? 헉! 핵 잘 어울리네. 내가 내년 생일 때 사줄게.
이거 얼마예요? 지금 방금 영상에 담겼습니다. 10kg 감량하면 사준다고? 10kg 감량하면 158만 원이요.
이거 158만 원.
<laughs> 저 집 갈게요.
<laughs> 아니, 어디 갔어요? 네.
근데 잘 어울리는데? 여기는 뭐예요?
샤크마리마치 요새 안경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제일 많이 핫한 브랜드.
기리보이님이 고등래퍼에 써고 나왔던 것도 이 브랜드죠.
아, 네, 맞아요. 그 제품이 아마
아, 헉, 예쁘다. 이거가 더 나은 것 같아, 아까보다.
그치?
응.
이거 사줘.
가격대 160만 원.
160만 원.
아,
오케이. 나 10kg 빼면 이거 사줘.
알았어. 10kg 빼면 지금 몇 킬로인데?
지금요? 79요.
그래요? 그럼 69?
69.
인증샷 찍어요. 조작 안 돼요.
이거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. 내가 이거를 많이 쓰고 다녔거든 실제로.
아,
살짝 이렇게 볼드하면서 이런 게 많이 나오는 브랜드라서 좀 앞으로 덮으면서 조금 이제 팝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브랜드라서 그 내가 이거를 자주 써.
여기 또 슬림해 보여. 그니까.
그러면은 이걸로 하고 아까 전에 서브로 저거 하나 사. 저거 세일하고 있으니까 저거 좀 개이득인 것 같아. 잘 어울린다. 요렇게 두 개 해주세요. 좋아?
충성 충성. 영원 부엉족 영원한 겨순이가 되겠습니다.
부엉족을 잘 지키게. 좋은 자세를.
<laughs>
이거 얼마예요?
92만 원이요.
그럼 이것까지 하면 딱 100만 원이. <laughs>
100만 원까지 맞춰드릴 수 있어요.
아, 100만 원에 해주신다고요?
100만 원까지.
근데 오빠 살 빼면 내가 오빠 해준 게 더 비싸. 160만 원이잖아.
그치, 그것 때문에 지금 사주는 거야. 소윤이는 지금 신났고요. 여기는 지하인데 지하에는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의 안경이나 뭐 이런 게 많아요. 뭐 이런 식의 선글라스도 있고. 저는 보통 이런 걸 좋아하기는 해요. 하금테류가 저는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. 하금테는 인상이 좀 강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저처럼 이렇게 순둥순둥하고 부드러운 사람은 이런 하금테가 잘 어울리긴 합니다. 이건 얼마예요?
32만 원이에요.
32만 원이요? 이게 어느 나라 브랜드죠?
버디옵티칼이라서 일본 브랜드 제품. 저희 매장 단독 런칭.
아, 그렇구나. 단독이구나. 그럼 이 브랜드는 여기서밖에 못 사는 거네요. 이거 이제 버디 옵티컬 같은 경우는 당신의 친구가 되고 싶은 안경. <laughs>
저희 매장에 이거 영상 보시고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25% 할인해드릴 테니까, 네.
아, 진짜요? 그럼 와서 뭐라 그래야 돼요?
더순이라고 <laughs> 하시면 제가 그냥 편하게 다 할인해드릴 테니까
감사합니다. 25%면은 대박이거든요, 사실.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25% 할인 받으면은 해외 브랜드도 다요?
다 해드리도록 할게요. 젠틀몬스터나 제외 품목 조금 있는데 그거 말고는 한 95% 이상은 다 해드리도록 당연히 해드려야죠.
네. 저도요? 예, 저번에 해주셨잖아요.
당연히 해드려요. 당연히 해드려요. 네, 당연히 해드려요.
예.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좀 살립시다, 여기를. 예, 저도 좀 할인 좀 닦아먹게.